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숲마실입니다. 네, 지금 숲마실에는 지금 이 식물이 한창 지금 어, 잎이 나와서 아주 싱싱하게 자라고 있네요. 바로 엄나무입니다. 엄나무. 또 이렇게 가시가 특이하게 이렇게 아주 날카롭게 나와 있죠. 네, 지금 숲마실에는 지금 엄나무가 지천으로 지금 많이 지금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이 두릅하고 같은 비슷한 시기에 나는 그런 식물이죠. 거의 비슷한 시기에 두릅과 약간 비교되는 그런 식물이기도 합니다. 이 엄나무를 옛날부터 귀신을 쫓는 나무라 해서 보통 우리가 집에 한 포기씩은 심었습니다. 그래서 액운을 쫓고 귀신을 물리치고 그래서 집안의 평안을 가져오는 그런 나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 이렇게 많이 사랑을 받은 그런 나무죠. 또 효능도 또 뛰어나서 옛날부터 많은 어, 이렇게 그 수요가 있었습니다. 네, 엄나무는 특히 요즘은 가시 없는 나무도 나오더라고요. 가시 없는 엄나무도 나오는데 저는 가시 없는 엄나무보다 이 가시 있는 나무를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 가시 있는 엄나무는 또 여러 가지 가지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또 삼계탕을 한다든지 여러 가지 약재를 할 때 상당히 유용하게 많이 쓰이기도 하죠. 어, 저는 어디까지나 저는 토종주의자이기 때문에 토종이 가장 좋은 것이다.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린 것이죠. 또 물론 뭐 가시 없는 나무도 또 나름대로 또 효능이 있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또 필요하신 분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어, 음, 이 엄나무는 특히 그 당뇨와 간 황달에 상당히 좋은 약초로 알려져 있죠. 어, 보통 이 엄나무는 뭐 인삼이나 산삼과 비슷한 작용이 있다 이렇게 해서 보통 인삼이나 산삼 대신 쓸 수 있는 다양한 약리 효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알려져 있죠. 이 엄나무를 오래 복용하면은 어, 신장 기능과 어, 간장 기능이 튼튼해진다고 알려져 있으며 어, 당뇨병, 신경통, 관절염에 걸리지 않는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 주지하는 바와 같이 특히 이 엄나무는 간 해독에 상당히 좋다고 했죠. 어, 간이 뛰어난다고 이제 알려진 엄나무는 간의 해독 작용뿐만 아니라 어, 손상된 어, 간세포를 회복시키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간세포를 회복시켜주는 효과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특히 그 간질환, 간경화, 또 만성간염, 황달 등 간질환의 효능이 뛰어난다고 하는 엄나무입니다. 또한 소화야 작용에도 이 엄나무가 아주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 엄나무는 음기운이 부족하여 생기는 갖가지 간질환, 특 곧 간부종이나 만성간염, 간경화를 고치는 효능에 이 엄나무가 많이 쓰여졌습니다. 또 엄나무는 파괴된 간색소를 원상태로 회복시켜주고 부족한 간기운을 바꿔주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되죠. 또 이 엄나무로 요즘 또 이렇게 지금 윗부분에 지금 이렇게 나물로 이렇게 지금 잎이 나지 않습니까? 이걸 또 어, 데쳐서 어, 삶아서 먹든지 이렇게 하면 상당히 맛도 좋고 아주 그 효능도 뛰어난 그런 약용식물이죠. 어, 이 보통 그 만성 간염이나 간경화가 있을 때는 보통 엄나무를 어, 보통 오 킬로그램 정도를 물을 오 리터에 붓고 물이 삼분의 일이 줄어들 때까지 약한 불로 달여서 한 번에 십오 내지 이십 밀리리터 정도씩 하루에 세 번 밥 먹을 때 같이 복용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지금 보통 책에 나와 있군요. 그래서 특히 이 엄나무는 간 기능과 관련해서 상당히 효능이 뛰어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특히 그 간 관련해서 간질환 쪽에 상당히 문제 되시는 분들은 이 잎과 또 줄기, 뿌리까지 다 쓸 수 있는 그런 약초입니다. 엄나무를 사용하셔서 건강도 찾으시고 또 집에 또 하나 심어 놓으면 해서 상당히 그 액운도 막아준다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진짜로 그런지 뭐 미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어떻게나 어 귀신도 막아주고 액운도 막아주고 행운을 갖다주는 그런 나무를 알지 했으니까 뭐 한번 심어주는 것도 손해볼 건 없으니까요. 하나 꼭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그 숲마실에도 지금 이 엄나무가 상당히 많은데요. 어, 뭐 자연적으로 이 산에서 많이 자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부분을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나무는 항상 잘 자라기도 하고 또 효능도 뛰어나니까 꼭 추천하고 싶은, 특히 기산촌 하신 분들에게는 소득원으로도 상당히 좋다고 생각해요. 예전에는 그 두릅나무를 많이 찾았는데요. 최근에는 뭐 저희한테도 계속 주문이 옵니다. 이 엄나무를 없느냐. 엄나무가 뭐 일명 개두릅이라 그러죠. 개두릅이라 그러는데 최근에는 엄나무 인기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뭐 서울에 계신 고객님들도 뭐 예전에는 그 뭐 두릅을 많이 찾으신 분들이 꼭 엄나무를 같이 찾으시니까 앞으로는 엄나무를 하나의 소득 작물로 하나 이렇게 심으시는 것도 상당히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간질환에 특히 효능이 좋은 엄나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